LG 냉장고 혁명 LG 디오스 양문형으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주방의 진정한 아이템을 소개할게요. 바로 색상 선택형 LG전자 오브제 870리터 양문형 메탈 디오스 냉장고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게요. 장점 1. 대용량 870리터로 온 가족의 식재료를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장점 2. 노크온 기능. 문을 열지 않고도 내부를 확인할 수 있으니 정말 편리하죠. 장점 3. 인공지능 냉기케어 시스템. 온도 변화 없이 신선함을 유지해줘서 음식물이 오래가요. 결론적으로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기능도 뛰어난 이 냉장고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최적의 선택, 무조건 사야 됩니다. 주방의 혁신을 가져올 희대의 아이템을 소개할게요. 바로 LG전자 오브제 832리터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넉넉한 용량. 832L로 가족의 다양한 식품을 충분히 담을 수 있어 주방 정리가 훨씬 편리해진답니다. 장점 2. 매직 스페이스 홈바. 자주 사용하는 음료와 간식을 쉽게 꺼낼 수 있어 냉장고 문을 열지 않고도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장점 3. 에너지 효율성. 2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환경에도 안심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냉장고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서 주방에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줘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주방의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LG전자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832리터 양문형 냉장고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프리미엄 디자인. 클레이민트 색상이 고급스럽고 주방 분위기를 확 바꿔준다. 장점 2. 넉넉한 용량. 832L이라 가족이나 혼자 사는 분들까지 충분히 수납 가능하다. 장점 3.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사용 가능. 냉장고 소음이 거의 없어서 생활 공간에서도 부담 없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냉장고는 디자인, 성능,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다. 주방의 품격을 높이고 싶다면 무조건 사야 된다.